AN을 초항이 마이너스 36이니까 더하기 n-1d라고 한다면 제가 0이어서는 안 되니까 n-1d는 36이면 안 되겠죠. 따라서 d는 36의 약수가 아니라고 할 수 있겠네요. 그리고 시그마 k는 1부터 m까지 ak는 2분의 m 곱하기 마이너스 72 더하기 n-1d가 될 거여서 내 조건 나에 의해서 얘가 0이 되기 위해서는 마이너스 7, m이 0일 수는 없으니까 마이너스 72 더하기 n-1d가 0이어야 돼서 n-1d가 72여야겠죠. 그러니까 지금 d는 36의 약수는 아니면서 72의 양의 약수는 돼야 되는 거예요. 왜냐면 음수에서 양수를 계속 더해 나가야 언젠가는 합이 0이 될 거니까. 자, 그러면 36의 양의 약수가 아니면서 72의 약수라는 거는 8, 24, 72가 있을 거고 이것들의 합을 구해달라고 했으니까 104가 되겠죠. 답은 2번.